원래 스타트가 엄청 늦는 드라이버로 소문나 있거든. 처음부터 그랬으면 얼마나 좋아. 역전에 역전을 거쳐서 지금 podium까지 올라가게 됐단 말이야.
너무 아쉬워요. 더 부러졌어야 되는데.
GT4 차가 두 대가 있어가지고 <laughs> 저는 GT4 클래스였어요. 무 코너가 되게 힘들었었어요. 안 꺾였어요.
근데 안 꺾였는데 추월을 그렇게 잘했나?
안 꺾였는데 한 코너 더 좋았나 봐요.
<laughs>
네, 이창욱 선수가 갑자기 순위가 뚝뚝뚝 떨어지면서
아끼는 후배고
야, 나가 너.
창욱이가 많이 속상하겠구나.
너 재수 없다고 소문나 있어. 제발 카메라 앞에서 본심을 얘기해줘.
또.
솔직히 김중군 선수는 안 그랬나?
저는 아예 목표가 없었었어요.
켄잔 노마 선수하고 뭐 모종의 뒷거래가 있었던 거 아닌가? 저거는 그냥 비켜주는 라인 아니야?
아우라가 있으면 느낌이 오잖아요.
<laughs> 저때 와 진짜 놀랐었거든. 브레이크를 저렇게까지 깊게
동기 선수 약점이 이제 브레이크구나, 네, 해서 그 노동희 선수가 좀 되게 불쌍했어요.
파악을 하고
노동희 선수 추월을 못 하고 있으니까 중근이 형이 와가지고 야, 너 나와봐 이 새끼야 이러면서 <laughs> 야, 형이 보여줄게 이러면서 그냥 노동희 선수 그냥 까버리고 야, 봤지?
그런 느낌.
따라와.
한솔이가 밥을 다 해놓고 뜸들이고 있는데 제가 먹어버리는 느낌이에요. <laughs>